아래에 있는 펜 좀 주워주실래요?
죽고 싶어.
수영이 가방 아래.
아유! 누구 건데?
예원이.
니가 던져.
예원이는 입이 없어?
니가 던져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어?
스프링도 어디다 버려?
아니 씨.
아, 미친놈.
미친년? 어, 예원이.
욕 진짜 겁나 잘해요.
아니, 어디다 놨어?
스프링 없는데, 예원아?
날리는 것 같다.
영진이가 먹었어.
아, 왜 던져?
맛있다.
언제 언제 던졌어?
아이고야. 빨리 정리하세요.
귀엽다.
야, 이 쓰레기 진짜.
앞에 팔 단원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안 푼 학생들, 풀어도 잘 안 풀렸던 학생들, 오늘 문제 좀 질문 받아줬으니까 다시 집에서 풀어보기까지가 숙제 알겠죠?
네.
다시 풀어보고 구 단원은 오늘 배운 부분까지 아마 유형 십 가지 정도 나가지 않을까 싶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알겠죠? 숙제 많지 않으니까 꼼꼼하게 풀어. 알겠니?
네.
지워도 돼? 다 적었어요?
아니요. 네.
사진 찍어 일단.
네.
네.
시간이 없어요?
음. 찍었어?
아니요, 그 있죠. 그니까.
자, 유형 팔에 문제 풀러 갑니다. 이 개념을 이해했다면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은 없을 정도의 난이도다. 이 유형은. 팔백이십팔 번.
어떻게 했어요?
자, 이 차 부등식 밑줄 그어.
길지 잘
A가 영이 아니라는 얘기야. 그지? 맞아, 안 맞아? 이 차 부등식이란 말씀. 돼요, 안 돼요? 저 신경 안 썼다가 틀린다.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 한다고? 성립한다. 이 식기를 넘겨. 그럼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a 빼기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한다는 얘기지? 그럼 항상 어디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x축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위로 볼록이면서 아래에 있거나 또는 접하는 것까지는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여기까지 이해가니? 그럼 당연히 x의 제곱의 계수는 뭐보다 작고 영보다 작고 판별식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거. 납득 가니 여러분?
이해돼 안 돼? 어. x의 제곱의 계수는 영보다 작다는 a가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and 판별식은 짝수차 판별식을 쓸 수 있어 없어? 있게 되니까 삼의 제곱 빼기 빠빠빠 a 곱하기 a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러면 되니?
네.
자, 빼기 a 제곱이네요. 빠빠빠 플러스 팔 에이가 되죠? 플러스 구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곱할까요? 마이너스 곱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고, 인수분해 되나요? A 빼기 구 빠빠빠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된다. A는 뭐보다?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a는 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해가 생겨 안 생겨? 생길 거야. 근데 얘하고 and를 때려야 돼, 안 때려야 돼? 다시 적으면 a 영보다 작다 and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a가 구보다 크거나 같다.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으라는 얘기지? 뭐일 것 같아요? 암산돼요?
아니요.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 건 납득가?
네.
왜냐면 영보다 작아야 되잖아 일단. 큰 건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이건 오하니까 같은 층. 그지? 어, 여기는 백일 동, 여기 백이 동. 백일 동, 백이 동 다 살고 이런 느낌. 이해가? 어, 얘밖에 안 돼. 정리해.
쌤, 근데 있잖아요. 빠빠빠가 무슨 말이에요?
그냥 의성어죠.
아, 쌤 그럼 선생님 신경적적 무슨 소리예요? <laughs> 그래서
신길짭짭은 뭐야?
쌤이 그냥 갑자기 막 수업하다가 갑자기 신경적적 이러면서 갑자기
내가 언제 신기루짭짭이라고 했어? 내가 신기루짭짭이라고 한 적 있냐?
두 번이나 그랬는데
그래? 신기루짭짭?
집안에서 때도 그렇고 그래서 예원이 갑자기 예원이 갑자기 제 <laughs> 신경적적이 뭐냐고.
아, 뭐 그렇게 한 적이 있는 것 같긴 하다. 신기루짭짭. 음.
그러고 나서 그냥 그냥 아무 말이나 내뱉은 줄 알았는데 갑자기 또 저번인가 갑자기 또 신경적적 이래가지고 그게 뭐예요?
아, 그냥 선생님이 그냥 너희들 지루해하니까 그냥 의성어를 넣어서 수업하는 거지.
그래요? 귀여워가지고 저희가
빨리 정리해.
별로 의미 없잖아.
얘들아, 이해돼요, 안 돼요? 자, 팔백삼십일 번 풀어봐. 정리 다 한 사람 팔백삼십일 번.
응? 아 진짜 맞아. 왜 왜?
아, 왜? 왜 이렇게 나오냐고? 왜 이렇게 나오냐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오냐고? 아니, 이렇게 나와. 왜 이렇게 나오냐니? 바보야. 아니, 이거 그거잖아. 그 만약에 이게 이거면 이거 이거고 이거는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니 그거 모르잖아. 이게 내 점프 하고
아니, 몇 번, 몇 번 풀어요?
팔백삼십이 번. 저 루트 삐리리가 실수가 되려면 얘들아, 루트 안에가 항상 뭐 이상이어야 돼?
예? 팔백삼십이 번 풀라 하면서 딴 데, 딴 데. 어?
루트 안에가 영 이상이어야 되는 거지, 항상. 맞아, 안 맞아? 항상, 항상. 항상 영 이상이어야지만이 실수가 될 수 있으니, 즉 이 문제는 결과적으로는 케이엑스의 제곱 부등식이겠지? 항상 성립한다라는 조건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성립한다는 건 뭐야? 해가 모든 실수라는 얘기하고 같은 거지? 해가 모든 실수이다. 그러면 k가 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지, 얘들아? 안에가 이 차 부등식이란 말은 없잖아. 그래서 첫 번째, k가 영인 경우는 어떻게 돼? k가 왜 영이? 어, k가 영인 경우 이엑스가 영 이상이다가 되니까 항상 성립해, 안 해? 항상 성립하는 거 아니지? x가 음수일 수도 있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k는 영이 될 수 있다, 없다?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야. 맞아? 어, 두 번째, k가 영이 아니면 몇 차 부등식이 되는 거야? 이 차 부등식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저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가? 붕 떠 있어야 되거나 접하는 경우까지가 가능한 거지? 맞죠? 그러면 얘가 만족되려면 x의 제곱의 계수인 k가 뭐?
영보다 크고 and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해주면 항상 성립하겠네. 이해가셨죠? 어, 따라서 판별식만 계산해보자. 짝수차 판별식 쓰면 어떻게 돼? 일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요놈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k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서 k는 일, 이, 삼 또는 뭐야? 마이너스 일 이하다가 만들어지는 거 맞니? 인수분해하면. 근데 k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얘와 얘를 and 때리면 k는 얼마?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가 만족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서 문제는 실수 k의 최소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정리하세요. 딱 유형 구까지 나갈 수 있겠다. 유형 구까지 딱 숙제예요.
응. 응. 이렇게 응. 그냥 사리분해하면 어? 영보다 작 영보다 작다는데? 작으니까 작으니까 영. 모두 보면 아니야, 내가 말이야. 영보다 작게, 영보다 작대잖아. 아니, 너무 작은데. 바꿔가지고 인수분해 보니까 커지죠. 인수분해를 어떻게 한 거야? 계속 바꿔놔네. 여기까지 무슨 거야?
지워도 될까요? 얘들아 대답 좀 해줘.
네.
화났어?
왜 이렇게
그런가 봐요.
선생님, 뭔가 이상합니다.
어? 뭐가 이상해?
빨리 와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또 교묘하게 진도를 못 나가게 막네.
아니, 예원이가 질문했어요.
어.
이거 왜 이렇게 돼요?
어?
여기서 왜 이게 나와요?
너무 안 돼.
A 빼기 일이야, 일.
네?
구야, 구?
네.
너무
그러니까 작은 놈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작은 놈보다는 작거나 같고 큰 놈보다는 크거나 같다.
왜 A가 A가 작은
우리는
아니, 얘는 따로잖아. 얘와 얘를 and를 쳐야지, 너.
그럼 왜 이렇게 나와요?
아니, 얘가, 얘는 얘 해만 구한 거고. 요 놈과 얘를 and를 쳐야 된다고.
왜 이상한데?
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어떻게 사이 범위야? 영보다 크면 가의 범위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내 말은
가해.
가의 범위.
영보다 작아야 사의 범위잖아.
오늘 보면은 네가 옛날에 좀 바꿔줘.
너 왜 그래?
네.
아니, 너랑 영화 같이
응?
가의 범위 맞잖아.
영화랑
A, N? 그,
예,
아씨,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헷갈리잖아.
그,
하고
그지?
이거의 부호에 따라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냥 우리 부등식, A에 관한 부등식을 푼 거, 이건 X에 관한 부등식인 거고. 아, 얘는 X에 관한 부등식이잖아.
네.
얘는 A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이야.
음,
A에 관한 이 차 부등식 푸는데 갑자기 X의 제곱의 계수가 음수라서 그렇게 따지면 안 되지.
A를 X처럼 봐야 돼요.
그치. A를 X라고 생각하고 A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을 푼 거니까 A 제곱의 계수가 일인 거야, 그냥 얘는.
음, 네.
이해됐지, 이제? 어.
집중해.
자, 지금 몇 시야? 이 시간 좀 느리나?
오십삼 분.
오십삼 분이야. 이쯤 되면 가야 될 텐데.
유형 팔까지 풀어갖고 와.
아, 네, 좋아요.
유형 팔까지. 오늘 여기까지 할게. 유형 팔까지 숙제입니다.
네.
다음 주 토요일 날 봅시다.
다음 토요일이면 엄청 오래 안 보네.